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팔십구 페이지에 있는 사도행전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이후 최소 삼십 년간의 교회의 역사에 관해 기록된 성경입니다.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지상사역을 다룬 마태, 마가, 누하, 누가, 요한복음의 이런 사복음서들의 연속 선상에서 제기되고 있으며, 직접적으로는 누가복음의 연속작으로 누가복음의 속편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사도행전이 도입부라고 할 수 있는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은 독립된 책의 서론으로서 보다는 전편인 누가복음의 기록 범위를 언급한 서언과 누가복음 말미에 기록된 부활에서 승천까지의 약 사십 일간의 예수님의 행적을 회고하는 형식으로 기록함으로써 자연스럽게 누가복음에 기록된 이후의 내용에 대한 도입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까지 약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마지막까지 가르치시며 특히 성령 강림의 약속과 온 세상을 대상으로 하는 지상명령을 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십 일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제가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기록이 일 장 삼 절에서처럼 하나님 나라에 관한 언급으로 사도행전이 시작되며, 또한 사도행전 마지막인 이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전파를 끝으로 사도행전이 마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사도행전의 전개 방향, 더 나아가 신약시대 구속사의 방향이 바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의 확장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도 제자들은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개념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서도 보듯이 제자들 중 한 명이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라고 질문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이 지상명령으로 이 질문에 대답을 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과는 차원이 다른 것으로 예루살렘과 유대, 사마리아 이 지역을 넘어 온 세상 끝까지 확장되어 감으로 이루어지는 차원인 것임을 명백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선교사명, 지상명령을 주신 주님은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승천하여 하늘로 올려지셨습니다. 예수님을 멍하니 지켜보던 제자들의 정신을 차리게 해준 것은 천사들의 대답이었습니다. 너희 가운데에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이와 같은 내용인 사도행전의 도입부를 통해 구속사의 진행 방향과 제자들과 교회의 사명에 대한 중요한 진리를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승천하심과 재림하심 사이에 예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어야 되는 것, 그리고 그 사명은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사명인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 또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써야 되기, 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장입니다. 이 장 초두에서 예수님이 선교 사명을 주시며 성령 강림의 약속을 하신 것을 제자들은 기억하여 계속해서 모여서 기도하고 있을 때 성령께서 강림하심으로 예루살렘으로부터 교회가 태동하게 되는 역사적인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성령이 강림하셨던 오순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광야 생활을 정리하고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로운 시작을 기념하는 의미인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신 것은 그리스도 초대교회에도 역시 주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날 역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몰려들어 예루살렘에는 수많은 인파들로 북적였습니다. 성령 강림을 통해 성령이 그곳에 모인 제자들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심을 통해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각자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큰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사건을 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기서 베드로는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 높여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모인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요엘서의 말씀으로 시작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복음이 전파되자 그들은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에서 바울을 감시하던 간수가 바울을 향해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고백했던 고백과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입니다. 이러한 대답은 베드로를 통해 선포된 복음을 듣고 자신들이 죄인임을 깨닫게 되었을 때 나타나는 반응이기도 합니다. 성령의 말하게 하심으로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그 속에 성령이 거하실 때 복음 앞에 자신이 철저하게 죄인임을 깨닫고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죄인인지도 모르는 죄인들에게 죄를 깨닫고 회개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며 성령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때 복음을 듣고 회개하며 세례를 받은 사람들의 수가 삼천 명이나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바로 주님의 놀라운 능력이 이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시작되었음을, 그리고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해 복음의 능력이 확장되어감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며, 그 성령의 임재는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영달을 위한 것이 아닌 바로 복음을 위한 것임을 깨달으시며 더 성령을 사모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삼 장입니다. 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예루살렘 내에서 복음이 강력하게 선포됨과 동시에 교회가 폭발적으로 성장해 가는 과정이 전개되어지고 있습니다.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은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앉은뱅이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하는 내용, 그리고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은 모여든 군중들을 대상으로 베드로가 솔로몬 행각에서 선포한 설교가 나옵니다. 앉은뱅이를 치유한 베드로의 치유 사건을 보고 놀란 군중들을 향해 그들이 죽인 예수, 예수의 부활하심을 선포한 이후 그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이 미문에서 구걸하는 자가 치유되었음을 선포하며 강력하게 회개를 촉구하게 됩니다. 이렇게 교회의, 이렇게 탄생한 교회의 태동은 바로 예수님의 약속대로 오신 성령으로부터 시작되었고, 복음이 전파되는 모든 곳에서 성령 하나님의 강력하신 역사하심이 나타나고 보게 됩니다. 이것은 당시 사도행전에 기록되었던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일이, 일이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성령께서 계시다는 사실을 늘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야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신 이 예수님의 명령을 우리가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바로 우리가 선 우리의 이 자리가 땅의, 땅의 시작이며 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 직장, 삶의 모든 터전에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또 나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힘써 전하며 살아야 함을 믿으시며 기억하시며 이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복음의 사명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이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졌음을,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졌음을 기억하시며 나도 사명자임을 기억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듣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서부터 삼 장까지의 말씀을 경청하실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